오늘은 십일월 팔일 일요일 다이어트 첫날입니다.
아씨, 오늘부터 다이어트 해야 돼. <laughs> 아, 다이어트 개새끼.
일요일? 아, 일요일은 원래 맛있는 거 먹어야 되는데. 아니, 그리고 다이어트는 원래 월요일부터 시작하는 게 국룰이잖아요. 안 되겠다. 다이어트는 내일부터다.
엄마, 우리 오늘 삼겹살 먹자. 아, 나 내일부터 다이어트 하려고. 오늘 먹어야 돼.
서현실비에 가서 오겹살을 먹었다. 좋은 맛이었다. 후식으로 빵도 먹었다. 좋은 맛이었다. <laughs>
저녁 먹기 전에 인바디를 재러 헬스장을 왔습니다. 너무 떨려. 인바디 미친. 안녕하세요.
체중을 측정하고 있습니다. 인바디 검사가 완료되었습니다.
어, 나 세차장 하려고 그랬어.
아, 얼굴 개빵빵하다.
진짜로 내일부터 다이어트다. To be continue.